지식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지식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계획을 세우지 않고는 목표를 이룰 수 없습니다. 하지만 계획을 따르지 않으면 이룰 수 없습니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길의 일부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적절한 시간이나 장소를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시작하십시오. 세상에서 가장 비싼 것은 싸게 구입한 거래다. 모든 과정에서 불가능한 것을 믿는 것은 스스로의 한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하는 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아무도 무엇을 한다고 말하지 않을 때 나는 무엇을 했다고 말합니다. 문제는 해결 가능하고 해결 가능한 문제는 늘 존재합니다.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런 다음 그 환경을 바꿀 방법을 찾으십시오. 성공은 어렵고 고통스럽지만 실패보다는 훨씬 더 낫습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고 할 수 없는 사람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넘어지는 것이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지 않는 것이 실패하는 것입니다. 시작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열정이지만 끝까지 갈 수 있는 것은 인내입니다. 어려운 시기에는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실패는 더 좋은 방법을 찾기 위한 시도입니다. 바쁨이라는 말은 쉬운 변명을 나타냅니다. 행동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계획보다 더 중요합니다. 변화를 거부하는 것은 죽음을 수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을 창조하는 것입니다.